썸네일만 금방 한번 찍고, 썸네일을 만두를 내가 종류별로 이렇게 들면은 좀 이렇게 잡으면은 어이구 씨, 이게 좀 이상하게 나와버리네. 오해하기 없기 다들. 안녕하세요, 쿠독입니다. 오늘은 진짜 쫄면 두 개랑 고기만두, 김치만두, 비비고 왕교자만두 이렇게 준비해봤어요. 쫄면이랑 만두랑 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인 것 같아서 준비 한번 해봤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썸네일을 만두를 내가 종류별로 이렇게 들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. 그럴 것 같아. 썸네일만 금방 한번 찍고, 안 보이네. 썸네일이요, 너무 찍기가 힘들어요, 여러분. 정말 유튜버분들 고생 많이 하십니다. 이렇게 하고
좀 이렇게 잡으면은 어이구 씨, 이게 좀 이상하게 나와버리네. <laughs> 아, 이게 썸네일 안 되겠다 오늘. <laughs> 이 의도치 않게 좀 민망해져 버렸네. <laughs>
오해하기 없기 다들 약속. 진짜 쫄면 이거 진짜 맛있거든. 진짜 쫄면 이거 많이 들어. 이게 많이 먹는 척 해야 되거든. 오케이. 후. 아, 이렇게 항상 썸네일만 찍으면 다 망가져. 몰라, 안 넘어가야지. 만두 먼저 먹어야지. 잘 먹겠습니다. 간장. 참고로 이거 제가 다 직접 조리를 했거든요. 조리하는 과정에서 손을 엄청 많이 씻었어요. 청결에 좀 예민하신 분들은 걱정하지 말라고. 아이, 불어버리면 안 되는데. 다시. 참기름 좀 둘렀더니 엄청 고소해요, 지금. 면을 좀 오래 끓였더니 쫄깃함이 많이 사라졌는데 그래도 맛있어.
여러분들 김치만두 먹을 때 뭐 간장 찍어서 드신가요 혹시? 저는 김치만두 먹을 때 이거 단무지 싸서 먹거든요. 그럼 간이 딱 맞아. 아, 완전 잘 어울려요. 오, 이거 정말. 아, 너 미끄럼틀 왜 자꾸 타는 거야? 가만히 있어. 여기 있으라고. 네?
잘 먹었습니다.